안녕하세요. 인어공주와 함께 떠나는 문화탐방입니다. 오늘은 약간 뭉툭하기도 하고 투박한 느낌이 나는 자귀받침목제등경을 소개하겠습니다. 여러분, 혹시 자귀라는 말 아세요? 자귀는 나무를 깎아 다듬는 연장의 한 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만든 자귀 받침 등잔은 좀 뭉툭하기도 하고 투박한 모양새로 묘한 느낌이 나는데 여러분 어떠세요? 서민적인 소박함과 그리고 건강함을 함께 가진 그런 등잔이라고 할까요? 이 등잔을 보면 형태 간결미와 향토적인 이미지가 섞여 있어 등잔의 불빛을 더욱 밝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전체적인 구조도 정감이 넘치고 자귀를 이용하여 대충 밑받침을 뚝딱뚝딱 만들었는데 어떠세요? 네, 그 위에 넓적한 잣나무로 가지고 등잔대를 세웠습니다. 그리고 등잔을 받치고 있는 등잔 받침은 어떤 모양인가요? 표주박 같지 않나요? 네, 표주박을 떠올리게 하는 등잔 받침 또한 넉넉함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자귀받침목제등경은 한마디로 그냥 대충대충 두리뭉실 그런 모양인가요? 크게 기교를 부리지 않아 서민적인 향취가 더욱 느끼게 하는 등잔입니다. 여러분도 그러세요? 네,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